Take a moment right here, feeling like it's out gear. Driving towards the sun with a rose and a gun. Feel the wind in my hair, going nowhere, I swear. Like an outlaw on the run, dangerous but it's so fun. Running, running, no. Hold on, don't let go. Running, running, no. Keep running.
안녕하세요. 우주쏘녀입니다. 제가 이번에 이제 라네즈에서 하는 행사에 한번 참여했다가 프로필 사진도 하나 찍어 왔거든요. 제가 이제 중요한 사진 같은 거 찍을 때 하면 좋을 메이크업을 들고 왔어요. 저는 이번에도 여름 쿨톤 라이트 진단을 받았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이제 여름 쿨톤 분들을 위한 메이크업을 준비해봤고요. 오늘도 끝까지 재미있게 봐주세요. 그럼 안녕! 우선 렌즈부터 끼고 시작을 할게요. 이렇게 크게 뜨면은 살짝 차이가 보여요. 이쪽이 좀 더 눈동자가 좀 또렷하죠. 이건 정말 미세하게 일 밀리미터 정도만 차이가 나서 이거 렌즈는 진짜 말 안 하면 잘 몰라요. 거의 학생분들도 학교에 끼, 끼고 다니셔도 전혀 안 걸릴 것 같은 그런 렌즈입니다. 이렇게 우선 일 단계로 눈을 살짝 키워줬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베이스 메이크업에 들어갈 건데 이거 라포티셀의 필링 부스터를 피부를 한번 닦아줄게요. 사진 찍을 때 피부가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물론 포토샵으로 다 처리를 해주시긴 하지만 오늘 주제는 약간 포토샵이 덜 들어갈 수 있게끔 사진사분을 배려하는 그런 메이크업을 오늘 한번 해볼 거예요. 그냥 정말 가볍게 닦아내기 좋고 금방 좀 스며들어서 이것도 피부 정돈 한번 싹 해주기 좋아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모공 프라이머를 발라줄게요. 사진관 가면 아무리 좀 피부 표현을 잘했다고 생각을 해도 엄청 고화질의 그런 카메라로 사진을 찍으면 확대하면은 여기 진짜 모공 하나하나가 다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모공 프라이머로 최대한 꼼꼼하게 메꿔줘서 진짜 이 모공을 안 보일 수 있게끔. 그 다음에 이제 먼저 컨실러를 해줄 거예요. 이번에 유월 말에 곧 베네피트에서 이 컨실러 컬렉션이 새로 나오거든요. 그래서 선물로 보내주셨는데 컨실러 브러쉬에 묻혀가지고 이 컨실러는 다크서클 지우개라고 불리는 컨실러인데 이게 색이 진짜 잘 맞더라고요, 저랑. 너무 막 노랗지도 않고 진짜 제 피부톤에 딱인 것 같아요. 지금 이쪽 다크서클을 커버해줬거든요. 차이 되게 심하게 나죠. 컨실러 단계에서 미리 이 잡티들을 커버하는 게 전체적인 피부 화장이 두꺼워지지 않는 팁인 것 같아요. 그 다음에는 이제 제가 실제로 사진을 찍었을 때 메이크업 아티스트 분이 메이크업 비비 쿠션으로 피부 표현을 해주셨거든요. 이거 이번에 스와로브스키랑 라네즈랑 같이 콜라보한 쿠션이라는데 진짜 예쁘죠? 메이크업 리터칭 받았을 때 쓰인 제품은 십일 호인데 저는 십삼 호를 한번 써보겠습니다. 메이크업 아티스트 분이 깜짝 놀라신 거예요.
십일 호가 맞으시려나? 이러고 딱 여기 찍어봤는데
어, 십, 십일호 쓰셔도 되겠는데?
아, 그래요?
응.
진짜 맞는 거예요. 아, 이 비비 쿠션 진짜 오랜만에 쓰네요. 이쪽이 쿠션을 바르기 전, 이쪽이 쿠션을 바른 후인데요. 우선은 붉은기는 꽤 잘 잡아주는 것 같고요. 이게 리뉴얼이 된 건가? 뭔가 확실히 예전 거보다는 좀 더 좋아진 것 같아요. 색 자체는 확실히 제가 십일 호가 맞았던 만큼 십삼 호가 그렇게 막 색 차이가 그렇게 미친 듯이 나지 않네요. 이거 찍어주고 이렇게 쿠션으로 피부 커버를 해줬고요. 사진을 찍을 때 얼굴만 너무 하얗게 뜨면은 그것도 선명하게 되게 잘 보이더라고요. 너무 얼굴만 동동 뜨지 않게 그렇게 해주세요. 그리고 두 번째로 제가 해볼 거는 이거 지금 제가 갖고 있는 펄 파우더거든요. 제가 예전에 방송에 출연한 적이 몇 번 있어요. 나름대로 케이비에스도 출연해보고 케이비에스 M도 출연해보고 그랬거든요. 방송국에 가면 메이크업 아티스트 분들이 계셔서 이제 메이크업을 도와주시는데 깜짝 놀랐던 게 펄 파우더를 되게 팡팡팡 해서 팡팡팡팡 얼굴에 이렇게 두드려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보면 이런 펄들이 안에 막 들어있거든요. 반짝반짝해요. 근데 이 펄 파우더를 하면은 그 정샘물 선생님 말로는 방송에 되게 예쁘게 피부 표현이 된다 그러더라고요. 근데 오늘은 사진이긴 하지만 어쨌든 제가 요즘에 좀 이런 펄 파우더에 빠져가지고, 아 근데 펄 파우더는 절대 이 T존 부위에 하시면 안 돼요. 코 쪽에 펄 있으면 막 너무 안 어울리잖아요. 진짜 좀 빛나는 그런 진주알 베이스? 그런 맥 스트로브 크림을 바른 듯한 느낌이 나요. 근데 이제 또 파우더기 때문에 유분기는 잡아주면서 사진 찍을 때 유분기 있는 거 진짜 안 좋은 것 같아요. 너무 막 모공 부각도 되고 이렇게 해주면 되게 뭔가 스트로빔 그런 한 것처럼 조명 킨 것처럼 반짝반짝해졌죠. 그 다음에는 눈썹을 그려줄 텐데요. 눈썹을 그릴 때 이 밑에 부분을 좀 확실하게 잡아주면은 사진에서 선명하고 예쁘게 잘 나온다고 하시더라고요. 베네피트 카브로우로 그려줄게요. 양쪽 균형을 좀 봐가면서 이런 식으로 지금 눈썹을 그려줬고요. 그리고 눈화장을 해줄 건데요. 제가 또 이니스프리 마이 팔레트를 십팔 구짜리를 한번 가져와 봤어요. 제가 몇 개 좀 옮겨서 꽉꽉 더 채워봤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이걸로 아이 메이크업을 해줄게요. 먼저 이 색을 깔아줄게요. 먹색 이 컬러로 두덩이를 조금 더 부은 거를 없애줄게요. 그래서 눈에 이 정도의 음영을 넣어주고요. 다음에는 이 브이디엘의 이 색깔로 살짝 눈에 펄만 살짝 줄게요. 큰 펄보다는 조금 이렇게 자글자글한 펄이 더 예쁘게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자글자글하면서 조금 은은한 그런 느낌. 앞에 금색으로 눈 앞을 밝혀줄게요. 아이라인은 여기 끝에만 띡 하면은 사진상에서 이렇게 아이라인을 끝만 그린 게 너무 잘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여기 앞에 쪽도 좀 이어서 그려줄게요.
일단 한 요 정도로 빼주고 무펄에 이런 색깔의 아이섀도우로 아이라인 위를 좀 블렌딩을 해줄게요. 이게 진짜 사진에서는 중요하더라고요. 진짜 아이라인만 똑 동떨어지게 안 나오도록. 그리고 이 밑에 삼각존도 채워줄게요, 같이. 그래서 약간 좀 삼각존도 채워주면서 눈, 눈에 깊이감을 주는데 이때 좀 조심해야 될 게 아이 메이크업이 번져 보이지는 않게 삼각존을 채워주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정말 중요한 마스카라를 해줄게요. 마스카라는 최대한 깔끔하면서 볼륨감 있을 수 있도록 오늘 마스카라는 에스쁘아 제품 쓸게요. 이 마스카라도 굉장히 좀 고르고 깔끔하게 잘 발리더라고요. 인조 속눈썹을 붙이실 거면 이렇게 한 가닥 한 가닥 자연스럽게 붙이시는 걸 추천드리는데 만약에 내가 인조 속눈썹을 많이 안 붙여봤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깔끔하게 마스카라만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블러셔를 발라줄 텐데요. 제가 약간 블러셔를 이쪽으로 해서 갔는데 그 아티스트님이 약간 요 앞쪽으로 옮겨주셨어요. 근데 옮겨주시니까 진짜 훨씬 더 이쁘고 귀여운 느낌이 나더라고요. 저는 오늘 요거 마이 팔레트에서 요 두 번째 컬러를 발라줄게요. 오늘은 요 눈 바로 밑쪽에 한번 이렇게 발라줄게요. 그래서 블러셔를 이렇게 발라줬습니다. 그리고 이제 립을 발라줄 텐데요. 입술 각질 관리를 깨끗하게 해주셔서 최대한 요 각질이 나오지 않도록 해주시는 것도 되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우선 저는 요 밑바탕을 <gasps> 이게 거의 새 건데 이렇게 그냥 똑 빠져버렸네요. 이렇게 약해서 해야 되겠나? 요 어퓨 컬러 립 펜슬 매트 보노보노 안녕 포로리. 안녕 포로리야. 아 이거 씨. 아, 아 진짜. 먼저 약간 이런 색으로 밑바탕을 깔아주고요. 안 깔아주셔도 되는데 이 립 펜슬이 약간 이런 엠엘비비 색이거든요. 네, 오늘 여기에다가 그라데이션 해서 안에 톡톡 발라줄 거예요. 이 조합도 꽤 괜찮더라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사진사분의 로고를 한 번 더 줄여드리기 위해서 코 쪽에 쉐딩을 가볍게 넣어줄게요. 어, 제가 이제 제 사진이 잘 나오기 위한 거기 때문에 여름 쿨톤 라이트 분들을 위한 메이크업이라고 할 수 있어요. 이제 다음 영상에서부터는 또 다양한 메이크업을 들고 올 테니까 기대 많이 해주시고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 안녕!